오케이, thank you. My YouTube search NEO7824. 오케이, 타임, 타임, 타임. 오케이. 오케이, excuse me. 오케이, sorry.
Okay, excuse me.
오케이, sorry. 숫자, 숫자. Number, number. 오케이. Search. Thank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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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여러분들, 1호점이 자리가 꽉 차서 2호점을 왔어요. 2호점은 걸어서 go straight go right 한 두 블럭 정도 오면 되는 것 같고요. 여기 오시면 편안하게 드실 수 있어요. 여기는 상대적으로 좀 자리가 한산하게 있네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약간 코코몽 같은 친구가 여기 있어요. 정면에 보면 코코몽 같은, 코코몽 뺏긴 거 아니냐 이거 혹시? 스무디 코코몽. 해서 이렇게 해서 요거 저 이거 먹을 거예요. 야, 근데 얘도 오지게 많이 먹나 보다. 이거 봐. 얼굴 봐. 배랑 면상이랑 비율 보세요. 거의 흥삼이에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중앙 집중력으로 뒤룩뒤룩 쪘어요. 팔다리 얄부리하고 짧고. 봐봐. 그리고 면상만한 거 먹잖아. 야, 근데 저 급식일 때 별명이 짱구였거든요. 저 닮았나요? 아니, 방금 코코몽보다 이게 더 닮았나요? 자, 여러분들 뭐 먹을까요? Recommended by CNN. 이게 CNN. 이거 먹어야겠다. 자, 여러분들 여기 CNN에서 소개되는 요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좋아요 버튼 있잖아요. 유튜브 좋아요 버튼 꾹꾹꾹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잠시만요. 방송용 폰, 제가 원래 이 폰으로 썼는데 이 폰으로 그 카카오톡 기프티콘이 날라왔는데 어떤 분인지 모르겠지만 어떤 메뉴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방송 끝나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프티콘 너무 감사합니다. 네, 한국 돌아가서 귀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게 CNN. 아, 우유빙수네, 우유빙수. 망고빙수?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 망고 얼음이에요? 아, 여러분들, 저는 이게 이렇게 막 결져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우유빙수인 줄 알았는데, 요거 자체도 망고로 얼린 거래. 진짜 백이야. 나는 이건 우유빙수고 옆에가 망고인 줄 알았거든. 약간 설빙처럼. Do you know 설빙? Do you know 설빙? 코리아 설빙? 코리아 설빙? You 설빙보다 you good. 설빙이 더 맛있어요? 아, 오케이, thank you. 설빙 아는데 설빙이 더 맛있다는데? 아, 이거 대만에서 협 개병대 제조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아, 저희 식목일 날 나무 심으시면서 인사드렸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35도 정도예요. 아, 그래. 아, 몰입해서 혀가 나왔나 봅니다. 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빙수 벌써 녹고 있어. 와, 이거 우유 빙수거든요. 아, 그러니까 빙수인데 망고의 빙수인 것 같아요. 찹다. 요거도 아이스크림 같은 건데, 샤베트 아이스크림 같은 건데, 요거도 망고네요. 온천지 망고입니다. 아, 요건 달다 달어. 이것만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요거를 살짝 이렇게 해서 요 밑에 얼음이랑 같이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 운동장 같은 데서 보면은 이렇게 모래로 이렇게 쌓아놓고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모래해서 이렇게 깃발 꽂아놓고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요건 절대 무너뜨리지 않고 밑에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이실이다, 이실어. 시원하다. 아, 맛있다. 맛있다.
늙어서 힘든 게 아니라 그냥 차가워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망고 같은데? 근데 약간 망고는 이렇게 물렁물렁 안 하잖아요. 약간 통조림 같은 데 놓고 장아찌처럼 만들어야 이렇게 물렁물렁 하잖아. 황도복숭아 마치. 황도복숭아 같은 그런 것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 밥이랑 같이 먹으라고요? 근데 신기한 게 지금 날씨 35도인데 막 원래 아이스크림만 먹어도 주르륵 주르륵 흘러내리는데 그 정도는 아니네. 왜냐면 제가 이거 유튜브 촬영 때문에 녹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가지고 지금 먹는 데만 집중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리고 이게 왜 유명한지 알 것 같아요. 원래 빙수 같은 거 많이 먹으면 달고 물리거든요. 너무 달아가지고. 근데 그렇게 안 단데? 적당히 맛있게 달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한국에 카페 같은 데나 뭐 이렇게 빙수 파는 프랜차이즈나 가보면 요렇게 비슷하게 따라하는 데는 많거든. 근데 거기는 모양만 따라했지 맛은 따라하지 못한 것 같아. 왜냐면은 이거는 그렇게 막 달면은 사람이 먹다 보면 윽 이렇게 되는데 그런 게 없어. 딱 적당히 달아요. 맛있을 정도만. 아, 무너졌다. 아, 예, 무너졌네요. 그냥 먹을게요. 진짜로 여기 대만은 내가 봤을 때 보니까 한국 관광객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특히 여성 관광객분들, 여성분들이 진짜 여기 환장하겠다, 대만 음식은. 근데 그걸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면 그릇이 그 인셉션의 팽이처럼 생겼어요. 밑으로 갈수록 급격하게. 그러니까 이게 45도로 꺾이는 게 아니라 곡선이 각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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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팔라집니다. 고각이 돼요. 갈수록. 그래서 밑으로 갈수록 약간 양은 여기 또 뭐 영업 비밀이겠죠. 제가 죄송합니다. 영업 비밀을 내가 또 파헤쳤구만. 그러니까 미분 알죠? 미분. 이렇게 한 개, 한 개 곡선. 그게 점점 가팔라지고 있어요. 내려갈수록. 죄송합니다. 아까 <clears throat> 방금 공부의 신 강성태 형님도 오셨는데, 예, 제가 주접 떨었네요. 죄송합니다. 저 문과입니다. <laughs> 근데 요 가운데 있던 동그란 거 있잖아요. 그 아이스크림. 그거는 좀 달아요. 그러니까 그걸 적당히 비벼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요. 그것만 먹으면 너무 달아요. 아우, 녹을까봐 급하게 먹으니까 여기 식도가, 아, 우육탕 한 그릇 갑자기 또 먹고 싶다. 아우, 너무 차가우니까. 우육탕 국물 싹. 여기 내가 봤을 때 우육탕 포장해서 빙수 먹다 너무 차가우면 우육탕 국물 한 그릇 이렇게 먹으면 진짜 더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대만에는 가게에 이렇게 스프링클러 같은 게 달려있는 게 있어요. 보면은 이런데 처마 밑에 막 드라이아이스 뿌리듯이 스프링클러에서 물이 나와, 물이. 또 더우니까 그런 거겠죠? 에이, 어디 파리가. 근데 내가 방금 여기 파리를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파리를 관찰해보니까 햇빵처럼 보여드릴 수는 없어서 죄송한데 파리를 보니까 우리나라 파리는 흥삼이처럼 뗀뗀해요. 배떼지가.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땡글땡글 하거든요. 근데 여기 파리는 약간 날렵하게 생겼네. 아니 진짜로. 구라치는 게 아니라. 앉아봐. 보세요. 여기 앉아봐. 일로와. 야, 새끼. 아, 진짜 파리부터 약간 생긴 게 좀 다르네요.
아우, 맛있다. 맛있는데 1인분 아니야 이거. 후식으로 먹을 때 이거는 혼자서 드시지 마세요. 배도 부르고 가슴도 아파오거든요. 여자친구 생기시면 그때 와서 드세요. 반반, 반땅. 전문용어로 반땅이라 하죠. 반가에. 여자친구가 영원히 안 생기니까 먹지 말란 말이라고. 그건 아니야. 또 그렇게 상심하지 마. 사람 일이란 건 몰라. 너처럼 생겼어도 나처럼 생겼어도 사람 일을 모르는 거예요. 자, 밑에 보면 약간 요구르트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요구르트 얼린 것처럼 생겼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차갑다. 어우. 자, 여러분 너무 잘 먹었습니다. 꼭 사랑하는 연인들 그리고 가족들끼리 와서 꼭 드셔보십시오. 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여기까지. 뿅! 감사합니다.